납작 복숭아 킬로에 2유로. 그릴에 구워서 파나봐요. 이건 가진 거 같고, 이건 양파고, 저건 토마토고.
Questo è un salame siciliano, questo è parmigiano, questo è pecorino.
살라마. 뼈가 한 번에 나가네. 제일 맛있네. 여기 와서 먹은 아란치니 중에 넘버원. 와, 좀 물렀거든요. 핵맛있다 이거. 맘마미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궂입니다. 어제 빌렸던 차는 오늘 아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빨리 먼저 반납을 하고 오고, 기름이 조금 모자랐는데 괜찮았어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제 비행기는 밤 11시, 오늘 밤 11시 저는 이제 오르비에토로 가는 거고요.
Give it to me.
아, 시간이 많이 남아요. 현재 시간 10시 4분. 아, 지금 12시간도 더 남았거든요. 아, 이 정도면 스쿠터를 오늘 하루 대여를 할까? 발이 상당히 아파요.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통증을 참아가며 걷고 있습니다. 아, 저 일단 카타니아 시장으로 가볼 예정입니다. 거기가 진짜 수산시장이어가지고 아침에 일찍 열어서 8시면 닫는다고 하거든요.
꽉꽉.
코끼리 분수. 와, 복숭아 엄청 맛있어 보인다. 납작 복숭아도 퀄리티가 훨씬 확실히 좋네 여기가. 팔레르모에서 먹은 것보다 확실히 퀄리티가 좋네요. 납작 복숭아 킬로에 2유로. 그릴에 구워서 파나봐요. 이건 가진 거 같고, 이건 양파고, 저건 토마토고, 치즈.
Questo è un salame siciliano, questo è parmigiano, questo è pecorino.
살라마. 여기가 수산물 시장이네. 아, 와, 청새치, 청새치.
저기도 청새치. 여기는 청새치가 많이 잡히나봐요. 갑오징어도 판다. 갑오징어. 여기는 홍합, 조개. 이렇게 구워서 판매도 하네요. 돌도 있고, 큰 문어, 갑오징어. 소리를. 아, 여기가, 아까 저기서 분수 뒤로 들어오면 바로였네. 아니, 갑오징어가 엄청 많이 잡히나봐요, 이거. 아, 여기 뭐야. 야, 이게, 와, 저 뼈가 한 번에 나가네. 시장이 좀 이제 끝물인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뭐 12시쯤 되면 끝난다고 하는데, 그래서 더 막 사람들이 난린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남은 거 빨리 팔아야 되잖아요. 생선은 못 팔면 끝인데.
꽉꽉.
깔라마리 한번 먹어야겠다. 요거 추천해줘서 먹었는데, 사봤는데, 일단 나와라 갓하고. 청귤이네, 청귤. Yes, yes, yes. 그래서 색깔이 이러네. 아이, 이거 드세요. 두 번 먹어요. 기회 되면 세 번 먹고. 인서트 잘 따요. 들어갑니다. 응? 음식 촬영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오늘 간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청귤 에이드죠. 탄산 들어간 거. 여기 깔라마리는 좀 다른지 한번 먹어보자. 아말피에서 먹는 게 더 맛있다. 뭐랄까. 아, 오징어고 딱 보이는 맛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좀 짜다? 예를 들어서 오늘 맥주 한잔해. 맥주 어디 가서 먹을까? 깔라마리랑 먹자. 요런 느낌? 딱 요런 느낌이에요. 나 오늘 깔라마리가 먹고 싶어가 아니고, 나 오늘 맥주를 마실 건데 맥주 마실 때 깔라마리랑 먹자. 요런 느낌. 맥주 안주가 아니면 조금 야하다.
꽉꽉.
또 다른 시장에 왔는데 여기도 비슷하네요. 다 비슷해. 아까 수산시장이랑 좀 비슷하고. Can you 500 gram?
2 euro. 5.
Have uno euro.
1. Un chilo.
No, no, half.
Mezzo.
아, 이거 엄청 싼 거네. 이게 키로를 더 사야겠어. 오케이, 움직여.
처음 산 집은 1kg에 1, 2유로. 그래서 500g만 사서 1유로. 두 번째 산 집은 1kg에 3유로. 근데 3유로 집이 더 좀 크고 실해 보이긴 했어요. 3유로 받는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꽉꽉.
엄청 유명해 보이는 빵집에 왔어요. 현지인들도 많이 있고. What is the famous bread in here? What is popular one? Number one bread in here. One arancini. Right. 맡겨놨던 짐을 가지고 제2의 숙소로 갑니다. 그 스토리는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꽉꽉.
급격한 발가락 물집과 통증으로 인하여 또한 피로로 인하여 7시간만 묵을 숙소입니다. 고민을 진짜 많이 하다가 들어왔는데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가 본 호스텔 중에 가장 좋은 호스텔인 것 같습니다. 라 시실리아. 처음에 보여드렸던 공간이 공용 공간이고 그림도 예쁘게 그려놨네. 아까 산 복숭아 씻었고 샀던 아란치니, 이거는 빵. 저 빵을 왜 달라고 했냐면 그 팔레르모에서 저 내장버거 먹은 집, 거기에 빵이 저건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내장버거는 맛없는데 그래서 샀습니다. 아란치니 이번엔 치즈로 주문해봤어요. 그 집 잘하는 것 같았어. 굳이 치즈는 먹을 필요 없고 라구가 더 맛있긴 한데 안 먹어본 걸 한번 시켜봤습니다. 가격은 27유로고요. 27유로면은 뭐 그래도 방이 되게 좋아요. 8인 1실인데 2층 침대 4개 있고 그 대신 엄청 커요. 에어컨 완전 빵빵하고 깨끗하고 공용 공간도 깨끗하고 샤워장도 좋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어야겠다. 아, 사오길 잘했다. 안 그러면 또 나가서 뭐 찾고 막 또 일어나서 신발 갈아 신고 문 닫고 나가서 핸드폰을 찾아서 거기 가서 또 뭐 맛이 있네 없네. 제일 맛있네. 여기 와서 먹은 아란치니 중에.
넘버원. 아란치니 먹길 잘했어. 이제 못 먹는다니까? 이게 4박째 하다 보니까 언제까지나 우리 곁에 아란치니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 와, 좀 물렀거든요? 핵맛있다 이거. 계획은 어설플지라도 넌 모든 선택을 너무 잘하고 있어. 맘마미아. 이게 5개에 1,000원이다? 선 넘었네. 1,000원 아니고 1,500원. 근데 이게 씻어놓은 거랑 물 닿으면 안 되니까 라스트 빵. 찢었다.
꽉꽉.
생각보다 너무 일찍 도착했어요. 너무 일찍 도착해서 지금 10시 8분인데 출발이 10시 58분입니다. 역에도 아무도 없어요. 카타니아 역. 이렇게.
꽉꽉.
제가 탈 기차는 지금 로마행 기차예요. 로마행 기차고 저는 로마에서 이제 잠깐 환승을 하고 그 오르비에토행 기차를 거기서 갈아탈 거예요. 시칠리아의 마지막 밤이 저물어 가고 있네요. 로마까지는 한 11시간? 네, 11시간 정도 딱 걸릴 것 같고요. 연결되는 기차기 때문에 delay가 생기면 다음 열차를 놓치거든요. 테르미니역에서 21분 기다렸다가 배에서는 멀미를 안 했거든요. 배가 크고 그때 날씨가 좋으니까 잔잔해서 멀미를 안 했는데 그냥 바로 쓰러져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그리고 새벽에 이 배에다가 기차 옮겨 실을 때 이제 한 량 한 량 이렇게 분리해서 배에다 실어서 바다를 건너거든요. 깨어 있다면 꼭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기차를 탔습니다. 배를 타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방을 이렇게 올려놔야 되고요. 타게 되면은 베개하고 베개 커버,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게 침대 시트, 이렇게 담요도 하나 있고요. 물, 티슈, 그리고 비누, 물을 한 병 주고 시트를 이렇게 제가 씌웠어요. 지금 저쪽에 보면 있고, 가방을 이렇게 놔야 돼서 가방이 튀어나와서 상당히 불편하고, 그 다음에 올라올 때는 여기다 걸어서 이 사다리를 통해서 올라와야 됩니다. 그리고 제 아래 칸에는 한 분 더 계시고, 오르락 내리락 하기가 상당히 불편하고, 네, 약부터 지금 먹었고요. 껌도 하나 씹었습니다. 네, 지금 문제가 2층에는 코드가 없어요. 아울렛이 없어가지고 상당히 큰일이네요. 일단 정리하고 빨리 자야 되니까 저기 갈 수 있는 곳까지 한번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제일 끝칸이고요. 마지막 칸이고, 화장실은 이렇게 되어 있고, 세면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열차 안은 좀 더러워요. 문을 닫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칸마다 승무원이 상주에 있고, 그러니까 다른 량으로는 이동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춥고 그렇습니다. 제 자리가 여기고, 네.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일어나도 방법 없을 것 같은데 더 찍어도 보여드릴 것도 없고, 만약에 배에 탈 때 깨고 가능하다면요 잠깐 보여드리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꽉꽉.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굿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9시 45분이고요. 네? 일찍 도착했네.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네, 로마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저 계속 잠만 잤어요. 계속 일어나 보니까 아래 칸에 있던 아저씨는 내리고, 어디서 내린지도 모르겠어요. 타자마자 잠들어서 나폴리에서 깼어요. 나폴리에서 약간 정차를 하고 있어서 나폴리에서 깼고, 그때가 한 7시 반쯤? 그 다음에 지금 다시 또 멀미가 나서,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10시 20분까지 기다리고 오르비에토로 출발을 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기차는 비추합니다. 너무 멀미가 나요. 답답하고. 저처럼 계속 진짜 푹 자지 않으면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기차 열차도 상당히 많이 흔들리고 이렇게 좌우로 코너 틀 때도 많이 느껴지고 화장실도 굉장히 불편하고요. 그냥 물티슈로만 이렇게 닦아야 되고, 그리고 이 안에 내부도 상당히 불편하고 저기보다. 진짜 꼴이 말이 아니에요. 꼴이 말이 아니에요. 이게 어디서 출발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서부터 오셔가지고 여기 승무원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다 해준 거야. 이제 다 이 코스를 다 거쳐서 온 거예요. 그러면 일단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간단하게 밥을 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환승 열차 타고 오르비에토로 넘어가겠습니다.
꽉꽉.
만드는 매장은 다른 데 있나 봐요. 아래층에 있나 봐요. 그래서 거기서 만들어서 위로 올려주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이 좀 간당간당해요. 지금 포장을 해서 조금 먹다가 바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 못 먹으면 들고 타야죠. 엄청 뜨겁네. 10시 8분 타임 어택입니다. 이제 햄버거를 먹겠다고 한 게 잘못이죠. 그걸 먹었더니 방향은 봤었거든요. 2번 EST 승강장, 그 eastward 승강장이에요. 여러분들이 테르미니역에 오셨을 때 보이는 그 승강장 그 플랫폼하고 꽤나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나 가야지 이동하는지 모르니까 저를 비롯해서 한 열댓 명의 사람들이 다 뛰기 시작했어요. 아, 지금 햄버거 때려 먹자마자 뛰어가지고 너무 힘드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르비에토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오르비에토 기차역이고요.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저기가 이제 오르비에토로 올라가는 그런 거를 타는 곳이고, 여기서 타서 기차를 타고 쭉 올라가서 저 성 위로, 네, 저기로 가게 됩니다. 지금 시각이 11시 40분이고 13시간? 딱 13시간 정도 걸렸네요.
카타니아에서 13시간 걸려서 왔고, 일단은 네, 저거를 예매를 해서 저거까지는 이제 연결편을 예매를 안 해놔서 저거까지 예매를 하고 올라가서 돌아보고 체크인이 2시부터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에 한 대씩만 이렇게 보고 출발했어요. 따로 기관사 없이 무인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지금은 자동으로 바뀐 게 아닌가 싶습니다. 생각보다 올라가는 속도가 좀 있네요. 옆쪽에 경치가 너무 좋은데 나무가 많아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 여기 앞에, 아, 그렇지. 열차가 두 대예요. 저기 오면 이렇게 오다가 선로가 중간에 양쪽으로 나뉘면서 이런 식으로 교차되면서 성벽 사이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꽉꽉.
여기 하루 정도면 충분히 다 볼 것 같은데. 아, 동네가 진짜 아름답네요. 뭔가 확실히 시칠리아하고는 다른. 12시인가 보네요. 이렇게 뭔가 조용한 마을에 저렇게 종을 쳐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시간 알기가. 뭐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냥 찍기만 해도 나와서 바깥을 보시는 분도 계시고. 아, 여기는 진짜 옛날 건물 완전 그대로 사용하고 있나 봐요. 아, 걸어온 이 길이 너무 예쁘네. 여기도 엄청 예쁘네. 저기 멀리 시계탑 보이시나요? 아주 아주 귀여운 멍이군요.
꽉꽉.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 여기가 두오모고, 이 건물이 아까 시계탑인가 보네. 알 수 없는 여러 개의 깃발들이 잔뜩 있네요. 참 점심에 간단하게 와인을 많이 먹네요. 와인을 그냥 햄이나 치즈 이런 거 올려놓고 다들 와인을 한 잔씩 하고 있어요. 여기는 커피 마시는 사람보다 와인 마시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주 멋있네요. 아주 마음에 들어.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오. 멀리 오르비에토 두오모가 보입니다. 이렇게 주변은 다 어두운데 저기 두오모만 빛나고 있으니까 뭔가 더